자, 이번 미션은 T렉스님께서 블랙팬서로 아, 월보 인피니티 타노스를 잡아보라는 미션입니다. 자, 조건이 어, 유니폼을 시빌워 유니폼을 입고 도전을 해보라는 미션입니다. 자, 원래 미션, 원래 유니폼은 블랙팬서 신화고요. 자, 이렇게 장착을 했을 때는 공격력이 만 사천삼백육이 되지만, 만 사천삼백육이 되지만, 어, 시빌워 유니폼을 입게 되면 만 삼천칠이 됩니다. 약 한, 아, 천 정도가 줄어드네요. 자, 상세 정보를 보면 물리 공격력 만 삼천칠, 에너지 공격력 팔천구십사, 공격 속도 백이십 점 삼이, 치명타율 삼십구 점 공이, 치명타 피해율 백오십일 점 이공, 방어무시 오십 점 영, 어, 스킬 쿨감은 사십삼 점 오공. 자, 장비 강화는 이십 풀 강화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 강화 다 되어 있고, 이소셋은 분노한 헐크의 힘으로 되어 있지만 아직 이소 세팅이 아직, 어, 풀 강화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특수 장비는 최상급 오벨리스크 사성이죠. 방어무시 십 점 칠에 백십 퍼센트 되감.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블랙팬서로 월드보스 인피니티 타노스를 한번 일반입니다. 비기너가 아니라 일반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리더는 그냥 블랙팬서로 할 거고요. 나머지 둘은 그냥 아무런 팀 효과 없는, 어, 영웅으로 세팅을 하고 협력 영웅 없이 일단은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엄청난 자신감이죠. 자, 자신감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일단은 한번 덤벼보는 겁니다. 어, 지금 이 블랙팬서 시빌워 유니폼의 이 스킬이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자, 뭐지? 아, 데미지 더럽게 안 깎이네 진짜. 와, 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적어도 팀 효과랑 협력 영웅은 있어야 되겠어요. 혼자서는 너무, 음, 힘든데 이 상태는.
일단은 오 번 스킬이, 아이고야 아파라. 오 번 스킬이, 어, 모든 피해 면역이기 때문에, 어, 모든 피해 면역을 좀 활용을 잘 하면은, 어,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만 상당히, 상당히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얘가 지금 회피도 하기 때문에. 아이고 이런. 음, 아이고야. 그래도 <clears throat> 오, 아, 안되겠어요. 좀 팀을 만들어서 가야 될 것 같아. 자, 아, 너무 블랙팬서 시빌워 유니폼을 입고서는 힘드네요. 혼자서 하긴 힘들고, 이번엔 팀을 한번 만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팀을, 자, 팀 효과를 좀 넣어서 이렇게 해볼까요? 자, 리더를 블랙팬서로 치명타율 십오 퍼센트 상승만 넣어서, 자, 협력 영웅 없이, 자, 이번에 팀 효과만, 팀만, 어, 만들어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좀 생각보다 얘가 회피를 잘해요. 좋아. 대충 패턴 기억났어. 일단 슈리의 버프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슈리가, 어, 버프를 주니까. 아이고야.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저 독. 아, 진짜 독 같네, 진짜. 아, 독 때문에 피 다 깎였어. 아, 젠장할. 아, 진짜 독만 아니었으면은. 일단 태그를 하겠습니다. 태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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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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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참, 이 미션을 주시는 분들 대단해요. 이렇게, 어, 어려운, 클리어하기 어려운 이런 미션들을 어떻게 이렇게 잘 찾아서 미션을 주는지 존경스럽습니다, 진짜. 어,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아! 자, 이번엔 팀 효과 넣어서 갈게요. 팀 효과 넣어서. 자, 여러분들은 이 팀의 중요성과 팀 효과, 협력 영웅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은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처음에는 제가 팀 없이 그냥 혼자서만 했을 때는 상당히 어려웠지만, 어, 팀을 꾸려서 했을 때는 그나마 조금 더 쉬웠지만, 쉬웠죠. 근데, 어, 이번에는 협력 영웅까지, 팀을 꾸린 다음에 협력 영웅까지 넣었을 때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시빌워 유니폼 진짜, 시빌워 진짜 유니폼이 별로 안 좋네요. 시빌워 유니폼이 슈렉이네요. 슈렉이. 그러니까 십일월이지. 이 자식. 오. 아, 이번에 클리어하자. 좋아. 아이고, 고고고고고. 아, 큰일 날 뻔했어. 오. 아, 나 진짜. 넘기자, 이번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팀 스킬까지 써야 되겠네. 안 돼. 자, 팀 스킬 썼습니다. 자, 연속, 연속. 끝! 아, 어! 와, 진짜 다 잡았는데. 자, 이번에는 어, 좀 스킬을 다양하게 해볼게요. 이 팀 스킬도 아낌없이, 팀 스킬도 아낌없이 제가 써서 확실하게 잡아보겠습니다. 아, 정말 저도 빨리 잡고 빨리 끝내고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고 싶은 마음이 엄청나게 큽니다. 제가 이게, 어, 시간을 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지금 받은 미션이 너무 많아요. 이 많은 미션을 하려면 지금 이 하나의 미션에 이렇게 여러 번 하고 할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아까워요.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지금 밀린 미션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절대로 제가 지금 일부러, 일부러 이 미션을 실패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지금 낄 수 있는 거를 일부러 제가 시간을 끌려고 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저도 환장하겠어요, 진짜. 좀 쉬운 미션. 이 앞전에 미션 제가 뭐 했죠? 앞전에 미션 거의 일 분도 안 걸려서, 아, 그 케이블. 케이블 대 케이블 미러전. 그 미션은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아마 제가 받은 미션 중에서 제일 빨리 클리어한 미션인 것 같아요. 그런 미션이 너무 좋아요, 저는. 저는 그런 미션 주신 분들, 와, 진짜 다음에 만나면 제가 진짜, 예? 김밥 천국 가서 김밥에 라면 사드릴 수 있습니다. 아, 와, 딱 큰일 날 뻔했다. 자, 좀 쉬운 미션을, 아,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진짜 힘들어요. 제가 너무나. 아, 그래도, 어, 쉬운 미션보다는 재미있는 미션을 주세요. 재미있는 미션. 어, 맨날 타노스만 잡으라는 미션 말고, 어, 좀 다양하고 재미있는, 다른 분들이 딱 봐도 와, 이거 미션 참 재밌는데? 할 수 있는 그런 미션. 감사합니다. 야, 드디어 깼네요. 쉬울 거라 생각했는데, 와, 쉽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시빌워 유니폼을 입은 블랙팬